오늘 가볼 곳은 수유시장입니다. 서울에서 유명한 재래시장 중에 하나지요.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서울 5대 시장이었다는 말도 있고 5대 시장이라는 말도 있는데 정확한 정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은 올 때마다 괜히 눈이 휘둥그레지고 이것저것 먹고 싶고 사고 싶은 욕망이 마구마구 무럭무럭 용솟음칩니다.
아까 그러면 거기서 뭘 좀 사줄 걸.
이것저것 먹을 게 참 많습니다. 다른 것도 많이 팔겠지만 일단 저는 먹는 것밖에 눈에 안 들어옵니다.
우리은행 있어요.
먼저 떡을 삽니다.
아, 그리고 예.
꿀떡을 삽니다. 하얗고 분홍 핑크핑크 떡을 덥석 깨물면 그 달콤함이 입안에 한가득 진정한 꿀맛입니다.
아, 그리고 타코뱅크 어디서나 찾아서 공짜로 응?
이어 족발 구경.
정말 너무
족발은 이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장님의 멋진 칼솜씨를 볼 수 있거든요. 훌륭한 가격에 놀라지 마세요. 여긴 반찬 천국입니다.
뭐?
양도 많고 값싼 각종 반찬이 넘쳐납니다. 이번엔 육개장을 삽니다. 육개장은 선짓국, 공탕 세 종류가 있는데 육개장만 맛보곤 계속 육개장만 삽니다. 맛도 끝내주고 양도 많습니다. 보통은 6,000원, 양 많이는 10,000원인데 아저씨가 정하는 겁니다. 암튼 많이 줍니다. 양뿐만 아니라 맛도 분명 좋습니다. 포장하고도 한국자를 덮어주시니 분명 많이 줍니다. 물론 또 또 좋습니다. 이 가격에 이 양이면 가성비 끝내줍니다. 그리고는 홍어회를 삽니다. 수유시장 홍어회는 유명합니다. 이곳저곳 홍어회만 전문적으로 파는 가게가 여럿 보입니다. 홍어회는 막걸리랑 먹으면 끝내주는데 일단 오늘은 족발을 사서 거기 위에 올려서 막걸리와 함께 할 생각입니다. 일사불란하게 휙휙 족발이 한 입에 알맞게 싹싹 잘라집니다. 이분 족발 좀 잘라보시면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착착 잘라 포장해 주시는데 그 가격이 무려 22,000원. 족발 대짜가 22,000원이라니 놀랄 따름입니다. 가격 미쳤죠. 양에 만족하고 가격에 놀랐습니다. 가성비 짱입니다. 포장뿐만 아니라 가게 안으로 들어가셔서 자리를 잡고 막걸리에 족발 하나 드셔보세요. 진정 끝내줍니다.
사람이 많길래 거기
일전에 장보러 갔다가 막걸리에 취해 그냥 집에 간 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말 다 했죠. 군침이 마구마구 용솟음칩니다. 아, 오늘은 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또 막걸리 한 병 사야겠습니다. 맛도 좋고 고소한 것이 맘에 쏙 듭니다. 양과 가격 어느 하나 흠잡을 게 없네요. 지금도 또 먹고 싶은 생각입니다. 그리고는 떡볶이를 삽니다. 계속 삽니다. 가마솥 뚜껑인지 커다란 철판인지 모르지만 검붉게 색이 무지 이쁘고 맛도 일품입니다. 약간 달아서 별로다 싶을 때쯤에 젓가락으로 하나 더 집는 저를 볼 수 있습니다. 은근 여기서 포장해 가신 분이 무척 많습니다. 저렇게 퍼주시고도 3,000원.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내면 안 되고 찹쌀 도너츠를 삽니다. 무심한 듯 설탕에 척척 던지시곤 비닐에 휙휙 무책임하게 암튼 그렇게 주시는데도 맛이 좋네요. 전에는 몇 번 설탕 샤워 해주시더니 이제는 툭 던지고 휙 싸주시는데도 맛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더덕무침도 하나 삽니다. 호불호가 물론 갈리지만 저는 더덕무침이 좋더라고요. 막걸리에다가 또 술 얘기군요. 죄송합니다.
수유시장은 이미 유명하지만 더 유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번 찾아와서 즐겁게 한번 보고 싶을 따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